네, 반갑습니다. 레고 아부지입니다. 그동안에 잘 지내셨나요? 삼월의 신제품을 잠깐 뒤로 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존디어 트랙터를 준비했습니다. 레고로 발매되는 존디어 트랙터는 이렇게 작은 forage harvester와 대형급인 skidder 제품이 있거든요. 레고 테크닉 제품 중에서 존디어가 굉장히 매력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아마 농기계는 선호하지 않는 것 같아서 조금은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존디어 역사에 대한 설명은 존디어 skidder 제품 영상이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존디어 구천육백이십의 사륜구동의 트랙터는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레고에서 발매가 되었거든요. 발매 당시에 큰 인기가 없어서 현재에도 레고 코리아 홈페이지에서 판매가 되고 있어요. 존디어 트랙터의 라인업 중에서 구 시리즈가 최상형 모델이고요. 육백이십은 마력으로 나타냅니다. 실제 차량은 트리플 타이어나 듀얼 타이어가 장착이 되거든요. 하지만 레고로 발매가 된 트랙터는 아주 단순하죠. 이 제품은 조립 연령이 팔 세고요. 삼백구십 피스밖에 되지 않아서 테크닉에 입문하는 성인들이나 아이들에게 좋은 제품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박스의 아트는 트랙터와 트레일러가 있는데요. 배경도 트럭과 잘 어울리죠. 뒷면에는 제품의 기믹에 대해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박스 안에는 사 번까지 봉투가 있고요. 트랙터 바퀴와 사이즈가 큰 스티커가 있어요. 설명서는 두 권인데 트랙터와 트레일러의 설명서가 나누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 설명서에서는 제품의 기믹들을 포함해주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조립 영상을 보시면서 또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첫 번째 봉투는 차량의 프레임을 만들어 주는데요. 라지에이터 그릴을 표현한 스티커를 패널에 붙이고 난 뒤에 중앙 프레임을 만들어줍니다. 차량의 뒤쪽은 턴테이블을 사용해서 후방 조향 기믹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데요. 이런 방식은 허리가 꺾이는 굴절식 구조라고 해요. 사각 프레임은 엔진 커버를 장착하기 위한 뼈대이고요. 바퀴 굴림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흰색의 마찰이 없는 핀을 장착해줍니다. 그리고 라지에이터 안쪽으로 모듈을 장착해주면 패널이 뒤로 밀리는 것을 방지해 줄 수 있어요. 다음은 핸들 조향과 연동이 되는 기어 모듈을 만들어서 턴테이블에 장착을 시키고요. 차량의 뒤쪽 면을 표현한 브릭을 조립해줍니다. 그리고 안전 패널을 붙이고 뒷바퀴 장착을 위한 모듈을 만들어주면 일 번 봉투는 끝이 나요. 두 번째 봉투는 곡선형의 lift arm 모듈을 만들어서 손잡이 조향을 할 수 있도록 기어에 맞물려 장착을 해요. 각각의 기어가 맞물려서 이렇게 움직이면 허리가 꺾이는 굴절식 조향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날개 패널을 장착하면 뒤쪽은 완성이 돼요. 자, 이제 엔진 쪽 커버를 만들어 가는데요. 커다란 패널에 에어 덕트와 존디어를 표현한 스티커를 붙여주고요. 장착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투명 라이트를 표현한 브릭도 살짝 넣어줘요. 모듈의 뒤쪽은 캐빈과 연결하기 위한 브릭을 끼워주고 프론트 모듈에 장착을 하게 됩니다. 이 모듈은 핸들 모듈인데 여기에 이렇게 끼워 넣으면 됩니다. 자, 이제는 캐빈에 탑승하기 위한 사다리를 표현한 파츠를 만들어 주는데요. 차량의 사이드 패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스티커로 사다리를 표현했고요. 프레임의 양쪽에 장착을 시켜주면 이 번 봉투는 마무리가 됩니다. 자, 세 번째 봉투는 캐빈을 만들기 위한 베이스 모듈을 만들어 주는데 이 모듈은 배기 파이프 액세서리도 장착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어요. 시스템 브릭을 사용해서 양쪽으로 작은 사이드 도어 패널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작은 운전석 의자를 만들어 주는데요. 엉덩이 쪽의 길이가 너무 좁아서 미피는 앉지 못하고 이렇게 미피를 운전석 바닥에 두고 앉히면 됩니다. 이제 뒤쪽에 캐빈 지지대를 장착하고 루프 프레임을 끼워줍니다. 그리고 앞뒤로 라이트를 붙여주고요. 위에 패널을 붙이면 돼요. 그리고 나서 양쪽으로 배기 파이프를 달아줍니다. 그런데 한쪽은 배기 파이프 같은데 다른 한쪽은 모양이 좀 다르죠. 이 부분은 뒤에서 다시 말씀해 드릴게요. 타이어는 오십육 곱하기 이십육 타이어인데요. 랭글러와 시티 몬스터 트럭의 바퀴와 같은 V형 tread 타이어예요. 자, 이제 차량에 장착하면 차량은 완성이 됩니다. 네 번째 봉투는 트레일러 봉투예요. 우선 lift arm으로 트레일러의 프레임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얇은 삼각형 lift arm을 사용해서 양쪽으로 프레임에 장착을 해주는데요. 이 부분은 바퀴 축을 장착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axle을 사용해서 바퀴를 장착하는 프레임을 이렇게 고정을 시켜줘요. 자, 이제 트레일러를 만들어주는데 큰 패널과 빔을 장착하기 때문에 어렵지는 않습니다. 좌우로 스티커를 붙인 커브 패널을 양쪽으로 붙여주고요. 프레임을 바닥면에 장착을 해줘요. 이제 트레일러를 위아래로 작동시키는 기믹을 만들어주는데요. 한쪽은 손잡이를 만들어주고 반대쪽은 기역자 lift arm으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장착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바퀴를 이렇게 장착시켜주면 트레일러도 완성이 돼요. 완성된 트레일러는 트랙터와 연결시켜주기 위해서요. axle을 사용해서 이렇게 핀의 역할을 해줍니다. 완성된 제품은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최근에 발매가 된 포리지 하베스트와 사이즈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특히 존디어의 livery색인 녹색과 노란색도 잘 어울리죠. 스티커도 큼직해서 아이들이 붙이는데도 어렵지 않을 것 같고요. 테크닉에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도 적당한 가격인 것 같습니다. 트랙터도 확실히 매력이 있는 제품이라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조향은 굴절식 조향으로 만들어졌거든요. 익숙하지는 않지만 존디어 제품 중에서 스키도 제품도 이런 방식이거든요. 바퀴 쪽이 조향이 되면 움직임이 좀 편한데 아이들이 가지고 놀 때는 이런 방식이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엔진 커버는 있지만 엔진을 표현하는 브릭들이 없어서 조립에 아쉬움은 있습니다. 트랙터의 양쪽에는 배기 파이프와 공기 흡입구가 있는데요. 구부러진 브릭은 배기가스를 배출하는 파이프이고요. 반대쪽은 공기 필터가 있는 공기 흡입 시스템인데요. 엔진에 필요한 공기를 효과적으로 공급해서 최적의 연소를 해주는 장치라고 합니다. 차량의 패널을 보면 차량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렇게 사다리를 밟고 올라가는 표현도 스티커로 잘 나타내 주었습니다. 트레일러는 레버를 사용해서 기울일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기울기도 고정이 됩니다. 그런데 뒤쪽 문이 없어서 물건을 싣고 가다가 다 떨어질 것 같아요. 트랙터와 연결하는 부분은 axle로 쉽게 탈부착이 되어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타이어는 지름이 오십육 밀리미터 크기의 타이어를 장착했는데요. 랭글러와 시티 몬스터 트럭과 같은 사이즈입니다. 실제 차량에서는 이렇게 듀얼 타이어나 트리플 타이어로 사용했지만 레고 제품은 일반적인 모습이죠. 그래서 이렇게 듀얼 타이어로 바꿔봤습니다. 실차보다는 너무 많이 바퀴가 튀어나와서 이상하긴 하지만요, 파워는 더 있어 보입니다. 트레일러를 장착하면 이런 모습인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존디어 제품을 이렇게 만들면서 참 매력이 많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레고사에서도 더 많은 제품을 만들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레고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행복하십시오.